남자친구가 게임에만 몰두해서 헤어졌어요. 여자친구가 표현을 안 해줘서 헤어졌어요. 참 다양한 이유들로 여러분들은 헤어짐을 맞이하는데요. 헤어지고 나서 이 헤어짐을 친구에게 말을 했을 때 친구들은 위로 아닌 위로를 해줍니다. 야, 똥차가고 벤츠 올 거야. 또는 야, 좋은 사람 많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래서 여러분들은 헤어지고 더 좋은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나요? 자, 우선은 좋은 사람에 대한 기준을 먼저 말씀해 드릴게요. 우선 내가 상대를 보는 눈이 너무 높으신 분들은요, 조금 현실적인 기대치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외적인 부분은 내가 선호하는 이미지에서 많이는 아니더라도 약간 떨어진다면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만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경제력. 30대가 되었다면 어느 정도 경제력을 갖춘 상대를 만나야겠죠. 그런 부분을 확인함으로써 상대방의 20대의 삶은 어땠는지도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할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만나는 상대가 30대가 아니고 20대라면요, 경제력 또는 금전적인 부분보다는 그 사람에 대한 가능성을 보려고 하세요. 당장은 차가 없고 돈이 없더라도 이 상황을 극복하고 열심히 사려는 모습과 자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저는 충분히 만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격. 성격은 너무 착하고 우유부단한 사람보다는 적당히 착하고 흔들리지 않고 현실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스펙과 그리고 집안이 좋다면 더욱더 플러스가 되겠죠. 참 대한민국에서는 평범한 사람이 되는 것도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돈이 정말 많고 그리고 성격도 정말 좋고 얼굴이 강동원, 김태희급이 아니더라도 위의 조건 정도만 되더라도 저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위 같은 조건의 사람은요, 여러분들이 운이 좋으면 한 번에 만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려고 시도하시면요, 충분히 만날 수가 있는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위 같은 조건의 사람을 만났다고 칩시다. 그 사람의 조건, 외모나 경제력, 직장, 스펙, 집안 이런 부분들은요, A라는 사람을 만나든 B라는 사람을 만나든 똑같은 조건으로 만나게 되지만 그 사람의 진실된 마음만큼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에게 똑같이 줄 수가 없을 겁니다. 그 사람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더 마음을 주겠죠. A라는 사람에게는 30%의 마음을 주었다면 B라는 사람 앞에서는 80%의 마음을 주고 싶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조건이 괜찮은 사람은 내가 운이 좋거나 또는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요, 충분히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얻는 게 훨씬 더 어렵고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상대를 만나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그럴 만한 자질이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자질이 없다면 또 다른 끌리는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조건이 괜찮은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만큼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잘난 사람은 또 자기가 잘난 줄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마음을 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위에서 말한 적당히 괜찮은 사람의 기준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만나는 상대 또는 최근 헤어진 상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분명 부족한 부분, 아쉬운 부분은 누구에게나 다 존재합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정말 잘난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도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또 부족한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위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현실적으로 기대치를 낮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민들 때문에 지금 사귀는 상대와 헤어짐을 생각하고 있다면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그 사람에 대한 가능성을 보세요. 그 사람에 대한 미운 점이 있겠지만 분명 어떠한 좋은 점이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사람과 만났을 겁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조금씩 깨닫고 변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에 대한 가능성이 보인다면요, 믿어주시고 지켜보세요. 그만큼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완벽한 사람을 만나려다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너무 멀리서 찾지 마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